뭐 하고 계신가요? 저 기사 공부하고 있어요. <laughs> 왜 나이 먹고도 공부를 하시죠? 그냥 심심해서 해요. 저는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네요, 그럼요. 공부해야지요. 자격증 따야 돼요. 저는 공부가 제일 싫어요. 인사 이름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운이 좋았어요. 그럼 음, 취업도 운이 좋아서 잘 되겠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기기 띠 네.